행복한 아침입니다. 1월 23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뢰는지라. 에스더 2장 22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빌드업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빌드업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? 본래는 건축 용어로 쌓아 올린다는 뜻입니다. 선행되는 여러 일들이 쌓여져서 결과적으로 어떤 일이 성취되게 될 때 사용됩니다. 우리가 에스더서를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상황들을 하나하나 만들어 가시는 빌드업의 과정을 읽을 수 있습니다. 왕이 베푼 잔치에 왕후가 나아가지 않은 것부터 새로운 왕비를 뽑는 과정에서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은 것, 모르드개가 왕을 암살하려는 사람들의 음모를 고발하여 그것을 사관이 궁중일기에 기록하는 일 등 민족이 말살될 위험이 닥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위험이 닥칠 때 그들을 구원할 방도를 미리미리 마련하고 계셨습니다. 우리에게도 그렇게 하실 것을 확신합니다.